보스니아 피라미드에 이어 진행됩니다. 피라미드 하면 뭐가 떠오르나요?
이집트 피라미드요.
보통은 이집트에 있는 기자 피라미드가 떠오릅니다. 하지만 이집트 피라미드는 원조 피라미드가 아닙니다.
네?
세계 여러 곳에 나타나고 있는 평평한 피라미드, 중국에서 발견된 고구려 피라미드, 멕시코에서 발견된 마야 문명 피라미드, 스페인, 캄보디아, 최근에 발견된 인도네시아 대형 피라미드. 이처럼 대부분이 계단형 평평한 피라미드의 구조입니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피라미드는 지구촌에서 연구되고 발굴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마야 문명의 피라미드인데요. 멕시코 치첸이트사 피라미드의 1860년대 사진을 보면 산 꼭대기에 전망대가 있는 구조물처럼 보여지고 있습니다. 저기 산림청이죠?
네, 그렇습니다만.
아이, 내가 말이야. 산에 오르다가 돌풀에 걸려 넘었지 뭐야. 아, 일 제대로 안 할 거야? 당장 정리해주세요.
아니, 자연 그대로를 살려야지. 뭐 이런 걸 시켜. 아니, 이게 뭐야? 반듯반듯한 돌이 있네? 야, 당장 고고학자 불러!
또 전에 얘기했던 동유럽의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에 있는 작은 비소코 마을에서 세계 최대 220m의 피라미드가 발견되었습니다. 그 또한 멕시코 피라미드처럼 오래되어 흙과 나무로 뒤덮인 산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이러한 평평한 피라미드가 원조라는 가설을 뒷받침해줄 수 있는 유적이 최근에 발견되었습니다. 그곳은 인도네시아 자바섬에서 발견된 구눙파당 피라미드, 해발 885m 산 위에 숨겨진 피라미드인데요. 위쪽이 무려 1헥타르, 다시 말해서 3025평 정도 된다고 합니다. 월드컵 상암 경기장 1.5배 수준이라고 하네요.
우와, 산꼭대기에 축구 경기장이 있었나 봐요. 근데 공이 밖으로 나가면 누가 주워오지?
오소리가 주워와.
여러분, 이곳은 축구장이 아닙니다. 2014년에 인도네시아 구눙파당 피라미드를 연구하는 대표자가 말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집트의 피라미드는 그 역할이 뚜렷한 구조물이다. 미라로 된 이집트 왕을 보관하는 것으로 그 역할을 한다. 그러나 구눙파당은 다르다. 여러 해에 걸쳐 조사한 결과 무덤으로서 역할은 찾지 못했다.
또 인도네시아 대학의 고고학자가 말했습니다. 여러 해에 걸쳐 구눙파당의 피라미드를 조사한 결과 무덤으로서 징후는 찾지 못했다. 다만 이것은 종교 건축물에 더 가깝다. 그렇지만 궁전 또한 아니다. 또 AB가 말하기를 이것을 연구 조사한 결과 구눙파당의 피라미드는 종교 건축물로서의 경향이 강하며 마지막 가장 높은 층은 신성시 되는 부분으로 보여지고 있다. 이로써 계단식 피라미드, 위쪽이 평평한 피라미드는 어떠한 신성한 예식을 행하는 곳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과거 역사에서도 신에게 제물을 올리는 제사 문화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역사학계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 환단고기에서는 인류사의 뿌리, 최초의 국가, 환국에서 내려오는 전통 신교 문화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신을 모시는 제단, 제천단 문화라고 말이죠. 다음 시간에는 제천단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천단? 제천단이 뭐지?
다음에 계속됩니다.